자동 공기주입 필수템 휴대용 에어펌프 목베개. 비상여행용 기내용 휴대용 에어펌프 후드 목베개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. 많은 분들이 여행 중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도와준다고 극찬하셨죠. 가볍고 공간 차지도 않아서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고 내장된 에어펌프 덕분에 바람 넣기도 너무 간편해요. 특히 후드 디자인은 빛을 차단해주고 주변 시선을 가려줘서 여행 중 꿀잠을 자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착용감도 뛰어나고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. 세탁도 용이하다고 하니 위생 걱정도 없답니다. 이 제품은 장거리 비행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번에 사용해본 휴대용 똑딱이 에어펌프 목베개는 정말 대박이에요. 여행 갈 때마다 짐이 많아지는 건 늘 고민인데 이 제품은 부피가 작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더라고요. 자동 공기 주입이라 바람 넣는 것도 너무 쉽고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특히 장시간 비행에서 목을 편안하게 지켜주는데 디자인도 세련되고 착용감도 정말 좋았어요. 귀마개와 안대까지 포함되어 있어 여행 필수템으로 손색이 없네요. 다음 여행에서도 꼭 챙길 생각입니다.